결혼 후 잠자리를 안 해주게 되면 여자는 이렇게 변할 수도 있습니다. 불꽃 아줌마의 절규입니다. 젊은 주부의 깊은 빡침과 분노가 느껴지는데요. 여자를 이해하는데 조금 도움이 될까 해서 올려봅니다. 처음부터 욕으로 시작됩니다. 삼십 대의 아내, 씨부레. 내가 이제껏 살면서 남편에게 존대하고 집안일도 거의 안 시키고 내가 다 했다. 별 부탁도 안 하고 살았다. 출퇴근할 때 현관 앞에서 뽀뽀해, 백허그해, 내가 다 한다. 남편이 외동이라 시댁에도 잘하고 살았다. 결혼 내내 그러고 살았더니 밖에서 또는 친구들이 겁나 부러워한다. 날마다 깨를 볶는다고 말이다. 내 치마 속 팬티는 썩어가는 줄도 모르고 말이다. 요즘은 밤마다 결혼 전 남자친구 꿈, 옛날에 썸 타던 남자 꿈을 꾸고는 한다. 네. 가끔씩 남편의 거시기를 만지며 애교를 부려보아도 안 넘어온다. 귀에다 야시시하게 귓속말을 해도 피식 웃고 그냥 넘어가고, 내가 야한 옷, 속이 훤히 비치는 옷, 귀여운 옷을 입어도 다 그냥 웃고 만다. 씨부레. 이래도 안 빡치겠냐. 진짜 안 해본 게 없다. 진지하게 얘기해보려고 해도 남편 눈이 휴대폰 게임하고 티비에만 가있다. 세상 살기가 싫다. 그냥 꼬장이라고 생각하고 마는 것 같다. 나는 애를 낳고 매번 살을 다 빼서 키 백육십삼에 오십일 킬로그램인데 남편 식키 백 킬로그램가 넘는다. 결혼하고 맨날 맛있는 거 해주고 집안일 안 시키니까 이십 킬로그램나 찌더라. 남편 직업이 힘든 것도 아니다. 나랑 일곱 살 차이. 남자 서른일곱이면 한창 불끈불끈 아닌가. 친구 남편들은 잘만 해준다는데 나만 왜 이래 씨부레. 내가 진짜 이놈하고 잭스 세 번은 해보고 결혼했어야 했는데 맨날 내가 사랑한다고 먼저 떠들어댔는데 그게 당연한 건 줄 아는갑다. 씨부레. 죽일 놈의 세상. 아니, 밤운동을 어떻게 말을 해야 알아듣냐고요. 그것도 도 넘으면 잔소리가 될까봐 가끔 살살 꼬셔보는데 나는 진짜 잭스 못해서 우울증 걸려 미쳐버릴 것 같다. 애들 엄마라 애들 앞에 부끄러우니까 원나잇은 싫다. 아무리 생각해도 결혼은 진짜 무덤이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덤. 씨불놈의 세상. 오색 이응애 타율 사할. 가족끼리 그러는 거 아니라는 남자들, 결혼하면 같이 사는 사람이랑 꼭 그렇게만 살아라.
답답한 남자들아. 결혼 전에 거시기 한번 냅다 꽂길래 엄마야 내 운명 하고 생각했지. 그게 지옥문일 줄은 정말 몰랐다. 내가 고속도로 표를 끊었으니 결혼 후에는 사세밖에 못했다. 결혼 후 네 번 했고 그중 두 번에 아이 둘이 생겼다. 둘째 생기고부터는 뽀뽀 이상 안 하더라. 개빡치지 않겠냐? 그 뽀뽀도 내가 한다. 나는 사살 사죽이다. 사랑에 살고 사랑에 죽는 불꽃 아줌마다. 이건 내가 결혼 전 처음부터 말한 건데 다정다감하기만 하면 사랑이냐 이놈아. 남편 자스가 나 이쁘다고 그렇게 쫓아다녀 놓고 왜 잭스는 안 해주냐. 아무리 그래도 삼 년 동안이나 열심히 꼬셨는데 안 하는 건 너무한 거 아니냐. 남들이 말하는 의무방어전, 우리는 왜 그것이 없냐고. 왜 맨날 넷플릭스로 애니 만화나 겁나게 보고 나랑 잭스는 안 해주냐고. 쓰리디는 싫으냐? 애들 낳고 살 다 빼고 나니까 어린이집 원장님도 이쁘다 하고 마트 점원도 이쁘다. 아파트 청소 아줌마까지도 나를 보면 이쁘다고 하는데 내가 이쁘면 뭐하냐. 너는 나랑 잭스도 안 해주는데. 진짜 자괴감이 든다. 여기까지입니다. 빡침과 분노가 절절하게 느껴지죠. 육두 문자가 상당히 많은 글이었는데요. 애들 엄마라 애들 앞에서 부끄러우니까 엔조이는 싫다. 네. 남편 몸무게가 이십 킬로그램 이상 쪘다는 부분 때문에 남편이 자신감이 떨어지신 건 아닐까 싶기도 하고, 지금 몸으로 잭스를 하게 되면 아내에게 실망감을 줄 것 같아서 아예 안 하는 그런 마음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또 한 가지는 남편 입장에서 아내가 침대 속에서 너무 강하다고 느껴질 때, 남편에게 너무 버겁다고 느껴지거나 강적이라고 느껴질 때 남자는 잠깐 움츠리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부부지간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는 좀 힘들겠지만 당사자에게 직접 물어보는 것이 가장 좋죠. 친구에게 물어보고 에스엔에스에 아무리 물어봐도 사실 정확한 답이 나오지는 않죠. 본인에게 직접 물어보셔야 답이 나옵니다. 그럼 남자들은 어떤 경우에 잭스하기 싫어질까요? 부부임에도 아직 한창의 나이임에도 아내와 잠자리를 하기 싫은 이유, 싫은 이유는 무엇들이 있을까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반대의 상황도 사실 많죠. 남편은 원하는데 아내가 응하지 않는 경우, 특별한 이유 없이 아내가 거부하는 경우 사실 남편은 상당한 스트레스를 받죠. 매번 요구할 때마다 내가 무슨 발정난 동물이나 된 기분도 들고, 심지어 요구했음에도 거절까지 당하게 되면 정말 자존심이 무너지죠.
그렇게 되면 차라리 바람을 피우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까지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런다고 해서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죠. 정말, 정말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으시다면 지금까지 나 자신을 중심으로 전개되었던 생각과는 달리 앞으로는 상대를 중심으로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내가 나의 감정이나 나의 욕구에만 충실하지 않았나, 상대를 배려하는 것을 소홀히 하지 않았나 하고 말입니다. 분명 처음에는 서로 좋아했었는데 왜 시간이 흐르면서 나를 거부하는 것일까? 네, 남자는 대부분 버튼만 누르면 시동이 걸리게 됩니다. 하지만 여자는 어떤 버튼을 눌러야 시동이 걸리는지 남자가 찾아내야만 하죠. 심지어 그 버튼이 언제나 같은 버튼이지도 않습니다. 어떤 날은 가슴에서 시동이 걸렸지만 또 어떤 날은 아무리 가슴을 눌러도 시동이 걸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 남자는 시동이 걸리는 또 다른 버튼을 찾아야 하죠. 아내의 몸에서 또다시 찾아야만 합니다. 또한 여자는 몸이 피곤하거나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거나 머릿속에 다른 생각이 가득하거나 하면 시동이 잘 걸리지 않습니다. 당연히 평소에 남편에게 사랑받지 못한다고 느끼거나 남편의 말과 행동에서 배려가 느껴지지 않을 때도 웬만해서는 시동이 안 걸리죠. 물론 이것은 남자들도 비슷할 것입니다. 섹스는 뇌가 하는 것이니까요. 그러나 남자는 적절한 스킨십이나 어른용 영상을 보게 되거나 또는 유혹이 있으면 충분히 흥분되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자는 전혀 그렇지 않죠. 아예 몸이 반응을 하지 않으니 여자 자신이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을 때도 있습니다. 물론 여자가 감정 없이 침대 위에 눕는 것, 그것은 가능하기는 하죠. 하지만 그런 행동이 쌓이고 쌓이면 부부 사이에 허물기 힘든 만리장성이 쌓일 수도 있습니다. 아내에게 하고 싶은 생각이 들도록 하는 것, 그것은 생각외로 쉬울 수도 있습니다. 집안일을 적절히 분담해서 하거나 출근해서도 가끔은 아내에게 걱정해주는 전화 한 통, 이런 소소한 행동으로 아내의 마음을 충분히 부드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별것 아닌 듯 싶지만 아내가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죠. 이 잠자리 거부라는 것은 어찌 보면 거식증과도 같은 것이죠. 그간 쌓아온 서로에 대한 이미지가 어떤지 한번 살펴보셔야 할 때입니다. 혹시 나 자신 위주로만 행동해서 상대가 힘들지 않았는지, 매번 윽박지르기만 한 건 아닌지 말입니다. 섹스 거부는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은 분명 아닙니다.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아내와 남편 또는 내 파트너와 마음속 이야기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고민은 생각 외로 아주 쉽게 풀릴 수도 있습니다. 중년의 사랑이었습니다.